이 선반 판매합니다. 싸게 팔려고요. 좀 좋게끔 개조를 해가지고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, 우선 너무 오래됐고, 그 다음에 손볼 부분도 좀 일부 있고, 그래서 적당한 금액에 팔려고 합니다. 우선은 전기는 모터는 단상으로 돼 있어요. 단상으로 해가지고 돼 있고, 그 다음에 그 작동 상태가 좀 유격도 좀 있고요. 유격도 있고 손발 부분이 좀 있습니다. 이 부분도 이렇게 레버 같은 거 제꼈을 때 이제 작동은 되는데 좀 손볼 부분이 꽤 많아요. 뭐 이것저것 손볼 부분이 있으니까 수리를 하셔가지고 좀 손 보실 자신이 있으신 분이 이제 쓰시면 됩니다. 탁상 선반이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일본에서 만든 것 같아요. 일본에서 만든 것 같고, 왜 그러냐면은 이제 여기 명판에 보면은 요게 글자가 여기 보면은 일본어 같아요. 지금 제대로 보이나요? 요 글자가 일본어예요. 일본어 같아요. 중국제는 같지는 않고요. 그래서 하여튼 지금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이런 식으로 됐고 자동 이송도 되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하여튼 손볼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손볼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일단 싸게 이것도 팔고 나면 이런 게 또 안 들어오는 게 문제예요. 이게 무게는 이거 무게가 한 150kg에서 200kg 정도 나갑니다. 이거 150kg에서 200kg 정도 무게가 좀 나갑니다. 이상합니다.